여러분 안녕하세요. 조선아입니다. 삼 급 문제 저와 함께 늘 풀고 계시죠? 어때요? 재밌나요? 오늘도 즐겁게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독해 이 부분 문제요. 제시어 뽕뽕에 집어넣기 그랬습니다. 어, 아주 또 좋은 단어들이 나왔어요. 其实 여러분들 어, 사실상, 실제로, 정말로라는 부사어 강조를 하는, 그죠? 단어들을 강조하는 부사어가 되겠고요. 附近하면 근처, 부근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把 하면 뭐뭇을, 를 이라는 표현으로 쓰이게 되는데요. 네, 그쵸. 이 附近 같은 경우는 그죠? 장소를 나타내는 동, 아, 명사들 뒤에 써서 장소의 느낌을 좀 더 구체적으로 보여줄 수 있는 표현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보겠습니다. 电影 영화가 马上 곧 就要开始了. 곧 뭐뭐 하다 就要什么什么了인데 곧 시작합니다. 그랬어요. 그랬더니 什么什么手机关了吧.手机가 关하지는 않겠죠. 왜? 이 关이 동사인데 关은 끄다예요. 핸드폰이 끌 수 있겠어요? 안 되겠죠. 그래서 어떻게? 여기다가 요걸 집어넣어야 말이 되는 거죠. 핸드폰을 끄다죠. 음. 네, 여러분 동사 앞에 명사가 나와 있으면 주로 이게 뭐죠? 주어로 쓰이죠. 그러나 얘는 명사지만 주어가 아니다 라고 표시해주는 중국어 방식이 뭡니까? 그게 바로 개사 아닙니까? 그래서 把手机 전체가 부사어로 수식어 구조를 만들어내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핸드폰을 꺼요. 把手机关了吧. 다시 한번 把手机关了吧. 그렇죠. 그러면 그 다음 你可以 너 뭐뭐 해도 된다. 选择 선택해도 된다. 뭘? 火车站 땡땡땡 的宾馆 그랬어요. 기차역. 그렇죠. 아까 우리 장소를 나타내는 명사에다가 붙여서 좀 더 구체적인 장소의 모양 나타내줄 수 있다 그랬어요. 뭐요? 火车站附近. 그렇지요. 기차역 근처의 宾馆 뭡니까? 호텔을 선택하셔도 되고요. 住那儿 거기에서 머무르다. 여러분 住는 살다, 거주하다, 머무르다니까 거기에서 머무르면 会更方便 더 편리할걸요. 그렇죠. 기차도 바로바로 탈 수 있고 하니까. 다음 문장 对一个女人来说 그랬어요. 한 여자의 입장에서 보면 여러분 对什么什么来说 하면은 뭐뭇의 입장에서 얘기하면 혹은 뭐뭇에 대해서 얘기하자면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한 여자의 입장에서 얘기하자면 어때요? 漂亮,聪明都很重要. 그렇죠? 예쁘고 똑똑한 거 다 중요하다 이거예요. 但 그러나 땡땡땡 更重要的是快乐 그랬어요. 더 중요한 것은 뭐다? 즐거움이다. 그러니까 즐겁게 생활하는 게 되겠죠? 그래서 여기 뭡니까? 강조를 나타내는 其实 사실상 더 중요한 건 즐거움이다 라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어, 네, 여러분 이건 그쵸, 여기 있는 문제가 아닌데 문장이 하나가 더 나왔네요. 이건 없어요 라고 <laughs> 생각하시고 여기까지 문장 푸시면 되겠어요. 네, 여러분들 우리 독해 이 부분 풀어봤습니다. 여기 제시된 단어들 굉장히 중요하고요. 이 단어가 묶여있는 단어들 먼저 외우셔야 돼요. 아까 우리 把手机关了吧 외워봤어요. 또 뭐요? 그렇죠. 火车站附近, 아, 기차역 근처 이런 표현 만들어 보셔야 되겠고, 그리고 사실상 더 중요하다. 사실상 더 중요해. 其实更重要. 다시 한번 其实更重要. 그렇죠. 이런 표현들까지 정리하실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어, 혹시 모르는 단어가 있으시다면요. 단어 좀 보시고요. 그리고 정확한 발음으로 연습하셔서 암기하셔야 합니다. 단어는 한번 외워지면 그렇죠. 성조 고치기 힘드니까요. 잘못 외우시면 안 되겠어요. 그러면 여기까지 보고요. 그렇죠. 정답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요. 그리고 어, 궁금한 점들은 카페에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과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죠.